안녕하세요, 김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송매니저입니다.
오늘 무슨 얘기 하나요?
베트남 지수가 2배 정도 올랐는데 지수가 2배 이상 오른 거면 상당히 많이 오른 거잖아.
음, 음.
앞으로도 계속 베트남이 좋을지 오늘은 베트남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 나 베트남 스타일로 입고 왔는데.
저도요. 사실 그래서 입고 온 거예요.
아, 차이나 칼.
<laughs> 인도 차이나 반도.
나 V, V,
아, 인도 차이나도
아, V.
V, V. 베트남을 알려면 GDP를 알아야 되고, GDP를 알려면 인구 구조를 알아야 되거든. 베트남 인구 얼마 정도 되는지 알아?
한 2, 3천만 명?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 2, 3. 그럼 좀 너무 적잖아.
너무 적다.
인구가 거의 1억 명 가까이 돼.
많아요?
9,800만 명이야. 그래서 생각보다 많고 1억 명 육박하고 있다. 세계 15위 수준의 인구를 가진 국가이고 2025년 전후로 해서 1억 명을 돌파할 예정이야.
아,
중위연령도 상당히 젊은 편이라서 32.5세 정도 돼. 우리나라가 43.7세 정도 되는데 한 11살 정도 어린 거지.
음.
30대 초반 인구가 1억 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오,
그래서 인당 GDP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연평균 성장률로 6에서 7% 정도 성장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2020년 기준으로 인당 GDP가 3,500불을 넘어섰거든. 필리핀 3,300에 비해서 더 잘 사는 나라라 볼 수가 있고, 호치민시 같은 경우는 6,600불을 넘었어.
두 배네.
거의 두 배네요. 네.
거의 두 배고. 베트남을 정리를 하면 인구가 많고 젊은 인구가 또 많고 발전 가능성이 좀 많은 역동적인 나라다.
GDP도 좋고 인구도 젊고 다 좋은데 2배나 성장했다. 너무 빠르거든. 다른 이유도 없을까?
사실 베트남 시장 자체로 본다면 200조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라의 시장 자체가 삼성전자의 반밖에 안 되는 나라라서 공산당이어서 국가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 외국인이 쥐락 펴락 쥐락 펴락 이렇게 하는 느낌?
음, 음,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이제 베트남 시장은 외국인의 흐름을 많이 봐야 돼요. 사실 여기서도 베트남 투자에 약간의 포인트가 있을 수 있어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MSCI 지수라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기준점을 좀 따라가는데, 거기에 보면은 선진국이 있고, emerging이 있고 프론티어 마켓이라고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뭐 쉽게 따지면 1부 리그, 2부 리그, 3부 리그 이렇게 리그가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3부 리그에서 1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돈도 들어오고 좀 팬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2부 리그로 올라간다.
음,
어떻게든 올라가기만 하면 팬도 훨씬 더 많아지고 돈도 훨씬 더 많아질 수가 있으니까 좀 그런 가능성이 높죠, 좀.
음, 프론티어에서 이머징으로 올라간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프론티어는 사실 3부 리그가 2조 원밖에 안 돼요, 시장 규모 자체가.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1등을 한다 해도 뱀의 머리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한
음,
음.
단계만 올라가서 2부 리그로만 가도 규모가 350배가 커져 있는 700조 원 시장이거든요. 용의 꼬리가 되는 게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는 거죠.
한국은 무슨 리그야?
한국은 그 두 번째 이머징 리그, 전체 규모에서 한 3등 정도 하죠. 3등 정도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꽤나 규모가 큰 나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음,
그럼 베트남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마이너한 시장에 있다가 메이저 리그로 좀 승격을 하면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것 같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마이너 1등이다.
시장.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하려고 그러면 베트남의 주요 지수가 뭔지 알아야 됐고, 거기 어떤 종목 구성되어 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베트남의 주요 지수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나라 코스피 200처럼 VN30이라고 딱 30종목 정도가 있어요. 그 30종목이 거의 전체 시장을 다 이끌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뭐 베트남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빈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행 갈 때 비엣젯항공, 사이공맥주, 신흥국이다 보니까 은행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는데, 사실 베트남 같은 경우는 빈그룹을 빼놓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의 삼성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거의 빈그룹만 알아도 베트남을 다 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음,
음,
뭐 대표적으로는 뭐 부동산이나 호텔, 리조트 사업을 많이 하고 있고, 버는 돈을 다 신기술 투자나 헬스케어 쪽에 많이 투자를 하는 그룹이죠.
음,
그 베트남의 삼성 빈그룹이잖아.
네네.
최근에 내가 빈패스트라는 종목을 봤어.
네네.
그리고 이제 나스닥 상장을 3월인가 4월 초에 좀 본 것 같은데, 뭐 빈그룹이랑 빈패스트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줘.
네네. 빈패스트라고 이제 앞에 빈이 붙으면 같은 빈그룹 내에 있는 회사예요.
음,
근데 빈패스트니까 말 그대로 자동차, 뭐 전기차나 자율주행 같은 그런 이제 차를 생산을 하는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빈그룹이 많이 돈을 버니까 그런 쪽에 굉장히 많은 기술 투자를 하고 있어서 그냥 단순히 기술력만 가진 게 아니라 올해 벌써 차를 낼 것이다 라고
음, 어,
음,
이야기가 나올 만큼 어느 정도 양산 체제까지 갖춘 회사예요.
음,
그래서 1월 달에는 SUV 3종을 벌써 공개를 했고, 이제 자율주행 전기차를 공개를 했고, 12월에는 양산을 해서 이제 팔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높은 회사이고, 4월 달에 나스닥 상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현대차가 48조 원인데 56조 원에 이 회사를
음,
아, 너무 커.
상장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실 어느 정도 뻥튀기가 좀 있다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하지만 어쨌든 그럴 계획이다.
음, 음, 음,
이게 내가 생각한 베트남은 오토바이밖에 안 탄단 말이야. 자동차를 과연 많이 타나?
일단 여행 가보셔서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요.
음.
진짜 너무 많은데, 진짜 저 택시에서 내리다가 오토바이 칠 뻔했다니까.
많이 많지. 어,
인당 GDP가 우리나라의 한 10분의 1이라는 걸 감안을 한다면 오토바이가 많은 게 좀 당연하지만 빈패스트라는 그룹이 나와서 계속해서 전기차를 생산해내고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발전하면서 사람들이 좀 더 먹고 살만해지면 자동차로 넘어갈 가능성이 좀 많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도 사실 자동차가 굉장히 잘 팔리는 나라예요.
음,
우리나라가 한 달에 지금 15만 대 정도 팔거든요.
음,
음,
근데 베트남은 우리나라보다 인당 GDP가 한 10분의 1밖에 안 되는데 거의 3만 대, 5만 대를 팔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버는 거는 한 10배 차이 나는데 자동차는 4, 5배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그만큼 많이 산다.
음, 음.
약간 그 허색,
대신 소형차,
그치,
아,
작은 차.
소형이.
소형차.
어,
제일 잘 팔리는 게 우리나라 현대의 엑센트가 제일 잘 팔려요.
어,
차 대수만 보면 얼마 차이 안 나지만 저희에 비해서는 작은 차를 타는
음,
작은 차. 어.
거니까 그 정도 사치보다는 이제 그냥 생필품.
오토바이 바퀴만 두 개 더 단 느낌.
그렇죠, 그렇죠.
엑센트 좋아.
아, 엑센트 좋아요. 네.
좋아.
타본 적도 없어.
<laughs>
<laughs> 그럼 자동차 산업이 증가하는데 후방위 산업으로 보험도 당연히 증가할 거 아니야?
음.
보험업은 어떻게 봐?
나 베트남 보험업 좋게 봐. 내가 여행할 때만 해도 2013년이니까 거의 8년 전이지. 그때만 해도 나 진짜 솔직히 오토바이밖에 못 봤거든. 최근 자료를 보면은 자동차 실제로 많이 사더라고. 이렇게 자동차 판매되는 추세를 보니 우리나라 한 8, 90년대가 떠오른단 말이야. 우리나라도 8, 90년대에 경제 성장도 엄청나게 되고 인구도 엄청나게 증가를 하면서 자동차 보급률도 굉장히 높아졌어. 보험 가입률도 당연히 높아졌겠지. 80년대에서 90년대에 넘어갈 때 그 수입보험료가 거의 20배가 성장을 했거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연평균 30% 정도 90년대 후반까지 계속 성장을 했어. 그거를 전적으로 보여주는 게 삼성화재 주가인데, 삼성화재가 원래 이제 안국화재로 80년대에 상장을 했었거든. 그때랑 지금 주가랑 비교를 하면은 막 2, 300배 차이가 나. 우리나라 보험업도 8, 90년대 엄청나게 성장을 했는데 우리나라보다 한 30년 정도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베트남 보험 시장을 보면은 성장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봐.
태어나자마자 삼성화재를 쌌었어야 했는데.
<laughs>
그러면은 베트남에는 삼성화재 같은 보험사가 있을까?
당연히 있지. 바오베트남이라고 베트남 1등 보험사가 있는데, 이 바오베트남은 이제 손해보험뿐만 아니라 생명보험도 하고 증권 투자도 해. 종합금융사라고 보면 되고, 근데 이게 국유기업이야. 베트남 재무부가 70% 이상 지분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시가총액은 2조 원 정도 돼.
음.
2조 원 정도면 그래도 베트남에서 굉장히 우량주다. 그래서 실제로 VN30 지수에도 들어가 있고.
그럼 어떤 방식 투자하는 게 좋을까?
신흥국 시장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 베트남도 신흥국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시장이 많이 깨졌을 때 그때 타이밍 잡고 들어가는 게 최고다.
그걸 어떻게 하냐? <laughs> 그러니까 시장이 언제 꺾일지 모르잖아.
<laughs>
너는 어떻게 하냐고.
나도 원래 타이밍을 잡으려고 했었거든. 베트남이 2005년부터 2007년까지 지수가 5배가 올랐어.
별이 5개.
<laughs> 5배가 올랐는데 또 2007년부터 2009년에서 그 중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있었잖아.
음.
그때 또 5분의 1 토막이 났어. 국가의 지수가 코인도 아니고. 그걸 보고 나서 나는 연금 펀드로 월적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거든.
그렇게 적립식으로 나눠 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변동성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타이밍 잡기가 쉽지가 않아. 최근도 약간 좀 시장이 불안하기는 한데 나는 월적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별로 불안하지 않거든. 이렇게 월적립으로 일정 금액 들어가는 효과를 cost average 효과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월에 똑같은 금액이 들어가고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는 덜 들어가고 많이 떨어졌을 때는 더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평균 매입 단가가 떨어지거든. 그런 식으로 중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은 수익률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
최근에 시장이 심상치 않아. 미국 주가도 흔들리고 그에 따라서 신흥국도 많이 흔들릴 거란 말이야.
맞아. 어. 어, 어.
그럼 이렇게 엄청난 타이밍이 왔을 때 한 방에 좀 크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음, 음.
사실 그렇게 타이밍 잡고 들어가려면 ETF가 주식처럼 샀다 팔았다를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 ETF로 들어가면 좋은데, 뭐 베트남에 직접 ETF를 살 수는 없고 미국에 있는 ETF라던가 아니면 국내에 있는 ETF를 사야 될 텐데,
음,
음,
미국에 있는 ETF는 VNM 해가지고 베트남의 VN 지수를 따라가는 ETF가 있고, 또 국내에도 인덱스 베트남 VN30 ETF가 두 개가 있으니까 그 두 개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면 수익을 낼 수도 있는 상황이 오죠.
음.
네.
VN30이나 VNM이나 이름도 비슷하고 차이가 뭐야?
같은 지수를 따라간다는 거는 비슷하지만 제일 큰 차이는 미국에 있는 VNM 같은 경우는 달러로 살 수 있다라는 거고, 우리나라 ETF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돈이 원화로 살 수 있다라는 건데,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차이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달러라는 건 그 어떠한 통화로도 바꿀 수 있는 안전자산이잖아요.
음, 음,
지금처럼 시기가 좀 안 좋으면 오히려 달러 값은 올라요. 베트남 같은 경우를 투자할 때 만약에 고점에 물리더라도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방어가 된다.
음.
달러로 하면 좀 물려도 개평이라도 남는다 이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이제 깨평 남는 느낌?
조금
지수 5분의 1 토막 나는데 환율도 박살나면은 거의 뭐 10배 터질 수도 있겠네.
그렇죠. 우리나라 IMF 때도 1,000원이었던 게 2,000원 가면서 이제 환율로만 두 배가 수익이 났는데, 그러면 지수가 반토막 나도 돈이거든요.
아, 아. 그지, 그지. 음,
그런 상황에서 베트남은 그보다 더 많이
위험할 수 있어.
그, 음,
움직이니까 많이 방어가 될 수 있다.
아, 이왕 할 거면 좀 더 안정적인 VNM이 좀 더 유리해 보인다. 좋아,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얘기했던 베트남 투자에 대해서 짤막하게 팁을 좀 주자면?
그러니까 베트남 전체적인 투자를 좀 요약을 해본다면 인구도 굉장히 많은 나라고 젊어, 그리고 달려가는 나라라고 좀 볼 수가 있고, 뭐 빈패스트나 아니면 바오베트남처럼 되게 유망한 종목도 많고 또 외국인도 뭐 아까처럼 2부 리그로 올라가면 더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베트남이라는 국가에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한다는 건 그만큼 그 장기적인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한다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이견이 없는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전체적인 동남아가 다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로 국가 성장률이 다 낮아져 있는 추세, 골드만삭스가 다 낮춰놨기 때문에 그런 단기적인 리스크는 분명히 있을 수 있다.
음, 음,
단기 안에서도 계속해서 변동성이 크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타이밍 잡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펀드로 들어가든 ETF로 들어가든 꾸준하게 적립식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안정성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투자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음.
음.
합니다. 끝.
쌀국수 먹을래?